이 손목을 그대로 lag 지연을 시켜야지 공을 그대로 압착을 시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아이언 눌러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아이언 눌러치는 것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실 텐데, 아이언을 어떻게 하면은 잘 눌러서 프로처럼 미사일처럼 날아갈 수 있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아이언을 눌러치려면 기본 성립 조건이 우리가 백스윙을 든 상태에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몸이 살짝 내려가면서 이 lagging이 그대로 공까지 유지가 돼야 가파른 어택 앵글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가파른 어택 앵글을 만들려면 몇 가지 요소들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는 백스윙에서 우리 머리가 절대 공 쪽으로 다가갈 때 일어나면은 안 됩니다. 아무래도 내 몸이 일어나게 되면 손을 풀면서 억지로 땅을 치려고 캐스팅을 하는 듯한 액션이 나오기 때문에 공을 강하게 압착을 시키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타이거 우즈나 유명 선수들을 보면 백스윙에서 이렇게 숙이는 듯한 드릴을 볼 수가 있죠. 자, 다운스윙 시작 시에 내려올 때 이 골반이 살짝 움직여지면서 내 머리가 어드레스 때는 레벨이 0이라고 봤을 때 공 한 개당 레벨 1로 그냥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0이라고 봤을 때 백스윙 때 leveling이 거의 유지가 되고 임팩트 때는 leveling이 마이너스 1이나 마이너스 2 정도 머리가 떨어지는 게 좋아요. 자, 이때 마이너스 2가 떨어졌다고 봤을 때 그대로 원 위치로 손목이 펴지게 되면 아무래도 뒷땅이 맞게 되겠죠. 자, 어드레스 때 레벨 0일 때는 펴놨으니까 그대로 맞는데 마이너스 2일 때는 여기서 손목을 피면 뒷땅이 먼저 맞습니다. 그래서 그 뒷땅이 싫어서 보통 일어나는 액션을 많이 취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숙여진 상태에서 볼을 제대로 치려 그러면 마이너스 2인 상태에서도 이 손목을 그대로 lag 지연을 시켜야지 공을 그대로 압착을 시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옆에서 플레이를 할 때 백스윙에서 일어나서 손목을 푸는 게 아닌 조금 내려가는 듯하게 숙여진 상태에서 이 오른손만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압착 컴프레션을 그대로 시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볼을 눌러 칠 수가 있겠죠? 혼자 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가르쳐 드릴 텐데요. 이렇게 물티슈를 하나 준비를 합니다. 약 한 뼘 정도 뒤에다가 물티슈를 이렇게 놓는 거예요. 그래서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시작 시에 손목이 풀리게 되면 물티슈가 먼저 맞지만 손목이 lagging이 그대로 된 상태에서 골반이 틀어지면 볼부터 컨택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야지 공이 맞고 자연스럽게 손목이 펴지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돈가스 샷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공 뒷부분에 물티슈를 이렇게 놓고 짝짝짝짝 낮게 낮게 눌러줍니다. 공은 한 뼘 정도 처음에 스타트를 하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숙련도가 올라가면 점점 점점 가까워져서 이 티슈를 건드리지 않고 칠 수가 있습니다. 자, 1인칭 시점에서 보면 클럽이 이런 느낌으로 빠질 수가 있어요. 손목을 그대로 가져오면 임팩트가 그대로 가고, 손목이 풀리게 되면 뒤에서 먼저 닿으니까 클럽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목은 항상 lagging이 된 상태에서 골반이 빠져줘야 공을 누를 수가 있어요. 절대 뒤에 남아서 플리핑이 되는 게 아니라 골반이 움직여야지 공 맞고 앞땅을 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만약에 내 손목이 풀리게 되면 물티슈가 먼저 닿겠지만 그렇지 않고 정확하게 레벨을 마이너스 2 정도 낮추고 손목을 그대로 가져가면 이 페이스면이 공을 압착, 컴프레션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바람에 스치긴 했지만 티슈는 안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죠. 손목을 풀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제 손목을 풀게 되면 티슈 먼저 맞아서 공이 제대로 안 나가는 걸 볼 수가 있죠. 여러분들도 처음에 한 뼘 넓이로 세팅을 해서 연습을 했지만 점점점 좁혀서 공 두 개까지 가까워서 연습을 할 수 있게 치면은 돈가스 샷을 여러분들도 만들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한번 연습해 보세요.